안녕하세요. 네, 유성현입니다. 네, 오늘은 요즘 구글 플레이 일, 일 위 게임 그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로딩 될 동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오늘 요즘에 이거 일 위 게임이잖아요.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공주를 구하는 아름다운 이야기예요. 이거 안 봐요. 그래서 이런 거 하지 말고 저는 일단 먼저 일 편을 찍도록 할 건데 이건 한 오 편까지 끝까지 깨보겠습니다. 야, 공주 빨리 와. 삼 단 점프에 하나, 둘, 딱! 아, 이렇게 안 되는 거지? 기분 탓이야. 다시 해보겠습니다, 네, 여러분. 하나, 둘. 아, 못하겠어. 공주 기다리요. 제가 금방 해드리겠어요. 알겠다. 알겠어. 하나, 둘, 탁 하고, 탁 하고. 공주 기다리요, 기다리요. 공주 빨리 오쇼. 나 공주를 구해야 해. 저리 비켜. 드드. 노래가 참 기분 나쁘네요. 딱 늡니다. 와, 이거 진짜 어렵다. 공주, 저가, 어, 저가 먼저 가오. 공주 할 수 있어 아직. 공주, 공주 저가 도와주겠어. 이거 딱 하고 저 가시를 치워야 되는데 이러면 어, 이거 진짜 못하겠다. 와, 너무 어려워. 이 일 위 게임, 구글 플레이 요즘에 일 위 게임이죠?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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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공주! 공주! 너무 어렵다. 이거 진짜 전략이 필요하네요, 이 게임. 이게, 이게, 아, 요즘 구글 일 위 게임 이게 뭐가 진짜 왜 이게 일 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이게 바로, 네, 일 편을 찍겠습니다. 나중에 뿅!